제가 교재 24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성실하시고 진실하시며 포악한 성읍들을 심판하셔서 모든 자들이 주를 경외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만민에게 풍성한 구원의 잔치를 베푸시며 동시에 모압으로 상징되는 악인을 심판하실 것임을 말씀합니다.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상징하는 리워야단을 징벌하시지만 구원받은 백성은 포도원과 같이 아끼고 보호하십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자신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한 것이기에 반드시 회복의 약속을 함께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바로 전에 읽었던 이사야 24장의 말씀을 기억하시지요? 온 땅이 하나님께 벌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운 말씀이었습니다. 23장까지 쭉 읽어오면서 이스라엘의 죄와 심판, 또 열국의 죄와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앞서 읽었던 24장은 온 땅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으로 절정을 이루었었습니다. 그 24장에서 오늘 읽은 27장까지의 말씀은 이사야의 소묵시록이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 마치 요한계시록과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초등학교 1학년이었던 사촌 동생이랑 놀다가 도대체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요한계시록 말씀을 같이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땅을 심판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읽다가 저희들이 느낀 감정은 무엇이었을까요? 무지무지 무서웠습니다. 두려움이었습니다. 어린 초등학생 나이에 읽었음에도 사촌 동생이 너무 무서워해서 읽기를 관두고 다른 게임하면서 달랬던 기억이 납니다. 멋모르는 초등학교 1학년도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게 다는 아니지요. 요한계시록이 그저 종말의 때의 두려움 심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으로 대변되시는 주님의 구원하심과 사탄의 패망과 메시아 왕국의 승리를 이야기하며 마라나타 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오늘 25장의 말씀에서도 두려운 심판 가운데 나올 수 없을 것 같은 찬양이 터져 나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5장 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마치 시편 이 145편의 찬양과 꼭 닮은 찬양이 이사야의 입에서 터져 나옵니다. 왜요? 주께서 놀라운 일들을 신실하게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 밑으로 쭉 한번 보십시오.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외인의 궁성, 곧 대적들의 궁성을 재건되지 못하는 성읍으로 만드셨답니다. 강한 민족, 포악한 민족이 주를 경외하게 된답니다. 주께서는 포악자가 기세등등할 때에 빈궁한 자, 환난당한 자의 요새가 되시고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신다고 하십니다. 또 6절에서 8절 말씀을 주목하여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를 다 덮개를 벗기실 것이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고 사망 권세에 멸하시고 자기 백성의 수치를 제거하여 주실 것이다. 여러분 혹시 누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사야가 이 순간 찬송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을 한번 주목하여 보십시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아멘. 9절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그날에. 그날에 중요합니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때, 심판의 때입니다. 근데 그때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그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모압으로 대변되는 악의 세력은 거름물 속의 초계, 즉 지푸라기와 같이 거름 물구덩이에서 짓밟힐 것이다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심판과 구원은 함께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심판과 구원은 함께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소서.
심판과 구원이 함께 온다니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가요? 제가 어릴 적 친구와 놀다가 막 싸웠던 기억이 납니다. 어릴 때는 막 싸우지 않습니까, 서로? 아마 장난감 가지고 서로 이게 내 거니 네 거니 하고 싸웠던 것 같습니다. 저보다 힘이 더 셌던 그 친구가 장난감을 확 뺏어가고 제가 와 하고 울음을 터뜨렸을 때 저 멀리서 한 그림자가 나타납니다. 놈들 왜 싸우냐? 그때 제가 아빠! 우리 아빠다! 하고 아빠를 보면서 활짝 웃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 친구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사색이 되어 있었지요. 물론 아버지께서 오셔서 사이좋게 지내라고 잘 타이르셨지만 아빠의 그 등장의 순간에 그것은 저에게 구원의 소식이요, 친구에겐 혹시 저 아저씨한테 혼날까? 하는 두려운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열왕기서에 등장하는 이 이사야를 포함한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간단하게 말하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할 것이다, 그러나 구원할 것이다 입니다. 누구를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승승장구해 보이는 세상 나라, 세상 무리들, 하나님의 두려운 손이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히 설 것이다. 그러나 그 소식은 동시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이시라 고백하는 백성에게는 무슨 소식입니까? 기쁜 구원의 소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성도가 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그저 그 앞에 두려워 벌벌 떨기만 하는 성도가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그 두려움 가운데서도 우리 아빠다 라고 외치며 하나님의 때가 왔음을 아멘으로 확답하며 찬양하는 성도 되고 싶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결단의 삶이 마지막 때에 어느 편에 서서 주님을 맞을지를 결정한 귀한 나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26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6장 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아멘. 그날에, 그때에, 여호와의 날에, 다 같은 의미입니다. 바로 심판과 구원의 그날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 이 종말의 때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견고한 성읍이 우리에게 있는데 성벽과 외벽이 벽돌이나 콘크리트로 지어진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루어진 성읍입니다. 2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그 성읍의 문을 열고 들어오는 나라는 어떤 나라이냐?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 즉 하나님을 믿고 의롭다 하심을 칭함을 받은 믿는 자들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3절 4절 말씀 주목하여 보십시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그 신실하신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기에 그러십니까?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에 나옵니다. 높은 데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그는 바벨론과 같이 교만하게 솟은 성, 솟은 자들을 낮추시는 분이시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척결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 그것을 밟을 것이다. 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앞에 25장 4절에서도 보셨던 빈궁한 자, 환난당한 가난한 자와 맥을 같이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질적으로 궁핍하고 가난한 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때문에 핍박받고 멸시당했던 하나님의 참된 백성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는 참된 성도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는 참된 성도 되게 하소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일은 때로 어리석은 일 같습니다. 솟은 성에 사는 것 같은 세상적으로 높은 곳에 사는 이들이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강해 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무슨 콘크리트도 티타늄 금속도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으로 만든 성읍 따위 없는 것만 못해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열왕기하 6장에 엘리사와 사환이 있던 도단 성읍을 아람의 군대가 둘러쌌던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마침 제가 지난번 새벽에 설교했었던 부분인데요. 밤새 아람 군대가 성읍을 빙 둘러쌌음을 아침에 확인했던 이 젊은 사환이 엘리사 앞에 울부짖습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그때 엘리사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아니, 이 스승님이 노망이 났나? 지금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했을 겁니다. 그때 엘리사가 기도로 그 사환의 눈을 열어보게 하옵소서 하였을 때에 사환이 무엇을 보았습니까? 산을 가득히 두른 불말과 불병거, 즉 하나님의 군대를 보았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영원한 신뢰가 있길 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도대체 이 강포가, 이 악인의 때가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통탄하는 순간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응답하심 앞에, 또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들려주심 앞에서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로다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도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시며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신일의 성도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7장의 말씀 1절과 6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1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6절 말씀입니다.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아멘. 오늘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랑을 기억하게 하소서. 자, 27장 1절 말씀에 그날에 또 나왔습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때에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말씀하십니다. 뱀, 용 무엇입니까? 익숙하시지요? 창세기에도 등장하고 요한계시록에도 등장하는 옛뱀, 용, 곧 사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탄, 즉 악의 세력을 벌하시며 무너뜨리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 이하부터 보시면 오늘 읽진 않았지만 아름다운 포도원에 대한 노래가 나옵니다. 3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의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밤낮으로 돌보시고 찔레와 가시를 골라내어 주시며 돌보아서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피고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울 것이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앞서서 읽었던 이사야서 5장에서 보았던 포도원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고 돌보며 좋은 포도 맺기를 주인이 바랬는데 들포도를 맺었던 안타까운 포도원 말입니다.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서기를 바랬던 그 이스라엘이 오히려 강포를 행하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 들포도가 웬일이냐라고 하시며 얼마나 슬퍼하셨습니까?
그러나 신실한 포도원지기 되신 그 하나님께서는 그저 포기하고 심판으로 멸망시키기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사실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사랑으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의 우미 돋게 하시고 꽃이 피어 그 결실로 온 지면을 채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는 바로 성도 여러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나 180도 회개하여 자기 소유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속여 내가 혹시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다고 말했던 삭개오 기억하시지요? 그는 주님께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오늘 마지막 27장 13절의 말씀을 주목하여 보십시오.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접붙임 받으신 새 이스라엘 백성이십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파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복하여 오직 하나님 편에 서서 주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여름 냉수보다 더 시원하게 해갈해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신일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앞서 나눈 기도 제목과 같이 먼저는 심판과 구원은 함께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소서 기도하시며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는 하나님께서 두르시는 그 구원의 성읍 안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참된 성도 되게 하소서, 구원을 이루는 성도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기억하시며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실천하며 나아가시는 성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명절 가운데 코로나로부터 모든 신일의 성도들 가정마다 모임마다 지켜주시고, 특별히 선교사님들 가정과 사역 위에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바라고 소원하시는 모든 기도 제목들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